영진아, 걱정하지 마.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챔보는 밑에서 한 장, 난 위에서 한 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내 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증거 있어?
넌 나한테 구땡을 줬을 것이요? 뭐야 이게?
뭐긴 뭐야. 오늘 주제지. Welcome to 세이프티럼블! 예!
아까 근데 무슨 무슨 연기였어?
<laughs> 아, 타짜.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타짜 안 들어본 사람이 없어.
아, 근데 챔보 연기 잘하던데요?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다시.
음.
밑장 밑장 빼기냐? 밑장 빼기냐?
오늘의 주제가 청소년 도박이잖아요.
음.
최근 청소년을 노린 이제 온라인 도박 사이트가 늘고 있고요.
전국에서 불법 온라인 도박을 하다가 최근 경찰 단속에 적발된 사람은 삼천 명 정도. 이 가운데 청소년이 삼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근데 청소년이면 어디서 도박할 수 있는 돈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럼 돈이 어딨어? 엄마 아빠한테 용돈 받아가지고 그게 돼요? 저희 어렸을 때 막 딱지치기라던가 이런 손으로 하는 놀이들로 그냥 그 놀이를 대체했으면 요새는 스마트폰이 워낙 잘 돼 있잖아요.
청소년 도박 문제가 나날이 이제 심해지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쇼츠를 굉장히 잘 찍어야 돼요.
음.
무거운 주제인데 오늘?
진짜 우리한테 책임감이 막대하다. 이번 쇼츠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아! 저는 컨셉은 있는데 우리 그때 그 노담 영상을 찍었을 때는 조회수 워낙 잘 나왔으니까 같은 방향으로 약간 어 그만 이거는 내 마지막 도박이다.
아, 아.
그 다음에는 또 지고, 그 다음에 어, 한 번 더 또 지고, 또 한 번 더 또 지고, 그 다음에는 마무리는 거지로 남아있는 건데, 아 어떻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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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거지를 표현할지?
한 번만 더 할게요. 찡 하나 둘. 야 영진아, 나 도박 사이트를 찾았어. 야 영진아, 나 도박 사이트를 찾았어.
스마트폰으로 때리는 줄 알았어요.
아하하, 니. 아니 내 돈 잃었는데 그냥 한 판만 더. 그 다음에는 아니 내 집을 잃었는데 그냥 한 판만 더. 계약서 같은 거 어떻게 표현하면? 아니 장기? 아니 내 장기 잃었는데 그냥 한 판만 더.
너무 웃겨. 너무 잘해.
괜찮아요? 이거요? 내 장기 잃었는데 그냥 한 판만 더.
정말 리스펙이야.
이렇게? 없어 보이나? 아유,
와, 진짜. 와, 우와, 챔보 진짜. 나는 정말 리스펙해, 정말.
아니 돈 좀 더 주세요. 한 판만 더.
<laughs> 좋아요.
네, 네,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이게 힙합이지. 보기에는 그냥 일상을 사는 사람인데 계속 꼬리표처럼 발걸음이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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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는 거예요. 또각또각이 아니라 도박도박.
도박, 도박.
발, 발만 클로즈업 해가지고 찍어주세요. 컷! 여기에 내려오는 것도 이렇게 찍어주세요. 오케이.
이게 지금 머릿속에서는 편집된 영상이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무슨 소리지?
됐어요. 오케이.
자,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은 저희가 재밌게 쇼츠를 만들었는데 그 쇼츠를 통해서 좀 긍정적으로 여러분은 도박 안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 사실 도박에 이렇게 빠지는 것도 문제지만 그거를 하라고 이제 종용하는 그런 사이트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어른들이 더 문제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이제 저희 쇼츠 보시고 도박 끊으시고 도박 홈페이지 운영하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 다음 세이프티 럼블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도박하지 마.
아니, 챔보 이번에 우리 조회수로 출연료 내기?
어, 출연 얘기? 그냥 커피 내기는 어떨까?